안녕하세요. 오늘은 크리스마스 이브를 맞이해서 홈파티를 해보려고 해요. 사실 홈파티라고 하기엔 조금 거창하고 저랑 남편이랑 둘이서 집에서 요리해가지고 먹을까 해요. 첫 번째 요리로는 랍스터 테일을 구매했는데요. 11피스에 71.47달러를 주고 코스트코에서 구매했습니다. 절반은 찌고 절반은 버터 갈릭 소스를 발라서 오븐에 구워볼까 해요. 그리고 또 다른 요리로는 라자냐를 직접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. 우선은 강고기와 샐러리 등 각종 야채를 넣은 걸 볶다가 토마토 소스를 부어주어서 라구 소스를 만들고 왼쪽에는 라자냐 파스타면을 살짝 데치고 있어요. 그 위에는 밀가루와 버터로 만든 베샤멜 소스입니다. 라자냐는 바릴라 걸로 사용했어요. 준비된 재료들을 라구 소스, 베샤멜 소스, 그리고 그 위에 파스타면 순서로 켜켜이 한 3겹 정도 쌓아주시면 준비가 끝나요. 그리고 가장 위에는 모짜렐라 치즈를 듬뿍 뿌려야겠죠? 저희는 저 보이는 한 봉지를 통째로 듬뿍 뿌려줬어요. 마무리로 위에 종이 호일 덮어 씌우시고 예열된 오븐에 20분 정도 구우신 후 종이 호일을 벗긴 상태로 10분 더 구우시면 라자냐는 마무리됩니다. 랍스터 테일들은 깨끗하게 씻으신 후 가위로 다리들을 제거해주고 등껍질 가운데를 가르신 후 몸통을 살짝 꺼내서 뒤집어서 얹어주시면 됩니다. 손질 방법은 유튜브에 많이 나와 있으니까 참고해보세요. 그리고 녹인 버터에 파슬리와 다진 마늘을 넣은 버터 갈릭 소스를 잘 발라주시면 됩니다. 이 상태로 예열된 오븐에 구워주시면 돼요. 나머지 절반은 그냥 찜기에 넣고 쪄주었어요. 따로 간은 하지 않았고요. 저희는 이 랍스터 테일이 짜다는 이야기를 듣고 물에 한 30분 정도 담궈두었어요. 짠기가 조금은 빠지더라고요. 아까 완성해서 넣어두었던 라자냐 예쁘게 구워진 거 보이시나요? 위에가 정말 노릇노릇하게 먹음직스럽게 구워지더라고요. 이거 진짜 홈파티 요리로 강추해요. 비주얼도 너무 좋은 것 같아요. 그리고 그 위에 넣어두었던 랍스터 tail garlic 버터 구이, 오븐 구이도 진짜 먹음직스럽게 완성되고 있죠. 랍스터는 윗부분이 갈색 빛이 돌 정도로만 구워주시면 돼요. 저는 한 20분 정도 구웠던 것 같아요. 그 위에 찜기에서도 랍스터 테일들이 잘 쪄지고 있어요. 전부 다 너무 먹음직스럽네요. 비주얼이 진짜 갑이에요. 이거 홈파티 요리로 내시면 친구분들이나 가족분들이 진짜 좋아하실 것 같아요.
제가 한국에서는 랍스터를 그렇게 맛있게 먹어본 적이 사실 없어요. 뷔페에서도 먹어보고 랍스터 전문점에서도 먹어보고 랍스터 회도 먹어보고 했는데 그렇게 랍스터의 향이 잘 살아있다든지 하지 않고 그냥 질기고 퍽퍽하고 전 대게가 훨씬 맛있다고 생각했었거든요. 근데 이게 집에서 바로 쪄서 바로 먹어서 그런지 훨씬 맛있었어요. 랍스터의 맛을 새롭게 깨닫는 시간이었습니다. 한 번쯤 요리해보시는 거 정말 추천드릴게요. 짜잔! 이렇게 크리스마스 이브 디너 한 상이 완성되었어요. 랍스터 옆에는 레몬도 썰어서 먹을 때 뿌려서 먹어주었더니 훨씬 상큼하고 맛있었고요. 요 샐러드에는 제가 오븐으로 직접 만든 sun-dried tomato도 들어가서 한층 고급스러운 맛이었고 저 위에 보이는 할라피뇨 피클도 제가 만든 거예요. 그리고 먹음직스러워 보이는 라자냐, 탄산수와 와인 한 잔까지 곁들여 주었습니다. 진짜 제가 해서 그런 건지 몰라도 저희는 너무너무 맛있게 먹었어요. 그리고 저 케이크는 팡도르라고 이탈리아에서 크리스마스에 먹는 전통적인 케이크래요. 마스카포네 치즈를 발라서 먹는다고 해서 저희도 구입해 왔어요. 나가서 사 먹는 것도 정말 맛있고 분위기 근사하고 좋지만 집에서 가족끼리 같이 요리해서 여유롭게 식사 즐기는 것도 굉장히 행복했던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다음에 또 봐요. 안녕!